며칠 전 책을 읽는데요, 예전에 참 재미있게 읽었던 예화가 똑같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여러분들도 몇 번 들어보셨을 법한 그런 예화인데 제목이 오르막길 인생이라고 하는 제목입니다. 미국 시골에, 아주 깡촌이죠, 시골 통나무집에 살고 있었던 한 병약한 남자가 있었답니다. 아 그런데 시골이라 그런지 몰라도 집 앞에 큰 바위가 가로막고 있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 바위 때문에 이 병약한 몸으로 드나들기가 힘든 겁니다. 집에 들어오기도 힘들고 항상 뺑뺑 돌아다녀야 되니까, 그러니까요 항상 투덜투덜거린 거예요. 저 바위만 사라지면 내가 좀 더 편하게 살 수 있고 내가 조금 더 행복하게 살 수 있는데, 저 바위만 없어지면 저 바위 때문에 내가 몸도 아프고 저 바위 때문에 내가 불행하고 이러면서 말이죠, 항상 투덜거린 거예요. 그러던 어느 날 하나님이 꿈속에 나타난 겁니다. 그리고 나서 뭐라고 얘기했냐면, 사랑하는 아들아, 집 앞에 바위를 매일 힘껏 밀어라. 시간 나는 대로 매일 힘껏 밀어라. 이렇게 하나님이 꿈속에서 이 사람한테 얘기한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이 사람이 좋잖아요. 하나님 말씀하셨으니까. 그래서 희망을 가지고 시간 날 때마다 아침 저녁으로 점심으로 밀고 또 밀고 밀고 또 밀고 힘껏 밀고 또 밀고 밀고 또 밀고 막 이렇게 밀고 일 개월 지나고 이 개월 지나고 팔 개월째를 막 힘껏 밀고 또 밀고, 아 그랬는데요, 팔 개월이 지나고 나서 가만 보니까 바위가 일 미터는커녕 일 센티미터도 안 움직였더라는 거예요. 얼마나 헛심 쓴 거예요. 얼마나 낙심이 들겠어요. 얼마나 실망했겠어요. 그러니까 자기도 모르게 말이죠, 팔 개월 동안 헛수고했으니까 모르게 불평이 나오는 거예요. 아니, 그렇게 힘들게 바위를 밀고 밀었는데 어떻게 일 미터도 아니고 일 센티미터도 안 움직일 수가 있어? 하나님 너무하는 거 아니야? 이러면서 말이죠, 막 불평하면서 너무 이게 억울하니까 눈물이 줄줄 나오면서 하나님 이럴 수 있느냐고. 그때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철푸덕이 앉아서 엉엉 울고 있는 이 사람 옆에 조용히 앉으시더니 이렇게 말씀하시더라는 거지요. 사랑하는 아들아, 왜 그렇게 슬퍼하느냐? 아니 하나님, 내가 지금 눈물 안 흘리게 생겼어요. 왜 우는지 하나님 때문에, 하나님 때문에 우는 거예요. 팔 개월 전에 말이죠, 바위를 밀으라고 밀으면 말이죠, 그래 열심히 밀었는데 어떻게 일 센티미터도 안 움직일 수 있습니까? 아, 이럴 수 있어요? 하나님 배신자예요. 이럴 수 있습니까? 그랬더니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시더래요. 얘야, 나는 네게 바위를 옮기라고 말한 적이 없어. 그냥 바위를 힘껏 밀라고 했을 뿐이야. 이제 거울로 가서 네 모습을 한번 들여다보렴.
그래서 이 사람이 거울 앞에 자기 몸을 들여다봤더니 자신의 변화된 모습에 깜짝 놀랐다는 거예요. 거울에 비친 남자는요, 병약한 남자가 아니라 근육이 울퉁불퉁 나와 있는 몸짱이 되어 있었고, 그리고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지난 팔 개월 동안 밤마다 기침을 그렇게 해서 잠을 못 잤는데 어느 날부터 기침이 사라져 버렸고, 매일매일 일어날 때마다 힘다구니 없이 일어나는 게 아니라 활기차게 기분 좋게 상쾌하게 일어나고 있었고, 잠도 푹 잘 잔 내 모습을 봤다는 거죠. 그제서야 이 사람은 알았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뜻은 바위를 옮기는 게 아니라 나를 변화시켜 강하게 하는 것에 목적이 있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다는 거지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바위가 옮겨졌기 때문에 이 사람이 행복해진 게 아니라 바위를 밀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져 이 사람이 행복해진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믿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들은 우리 안에 항상 가지고 있는 게 있어요. 내 꿈, 내 소원, 내 계획, 내 방법, 내 것이 이 안에 가득 차 있습니다. 그리고 내 방법과 내 꿈과 내 소망대로 이루어지지 않으면 하나님 너무하신다고, 왜 내 꿈을 안 이루어지고 내 방법대로 안 해주냐고 하나님을 원망할 때가 정말 많다는 거죠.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믿음의 사람이라면, 적어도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라면 한 번 정도 더 생각해 봐야 돼요. 내 꿈, 내 생각만이 아니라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생각도 한번 생각해 봐야 되고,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계획도 한번 점검해 봐야 된다는 거죠. 기도를 하도 하나님 내 것을 이루어 주세요, 내 것을 이루어 주세요만 얘기하는 게 아니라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계획하심을 이루어 주시옵소서. 적어도 이런 기도를 우리는 믿음의 기도라고 얘기하고 이런 기도를 성숙한 기도라고 이야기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사실 오늘 본문도 한번 보세요. 주님께서요, 당신을 따라온 많은 사람들을 보고 어떻게 하셨답니까? 우리 본문 삼십사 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세요. 삼십사 절입니다. 시작. 예수께서 나오사 큰 무리를 보시고 그 목자 없는 양 같음으로 인하여 뭐하게 여기셨대요? 불쌍히 여기셨다. 불쌍히 여기셔서 이에 여러 가지로 뭐 했더라? 가르치시더라. 옆 사람 인사하십시다. 예수님이 큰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셨더라. 지금 엄청나게 많은 사람이 예수님께 몰려온 거예요. 장정만 오천 명이라고 그랬으니까 뭐 남자 대비 일 대 일로 해서 여자만 붙여놔도 일만 명이고 거기에 애들을 붙여놓으면 못해도 이만 명 정도의 사람이 몰려왔어요. 장정만 오천 명이니까 허다한 무리가 예수님께 몰려왔는데 몰려오는 사람을 예수님이 보니까 불쌍해 보였다는 거죠.
참 안 돼 보였다는 거예요. 목자 없는 양처럼 언제 인생이 어떻게 될지 모르는 풍전등화 같은 어둠 속의 삶처럼 보였던 거예요. 불쌍한 측은지심이 생긴 거예요. 그래서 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줬다는 거죠. 오늘 본문 얘기는요, 이 마가복음에만 나오는 얘기가 아닙니다. 우리가 잘 아는 마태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 네 개의 복음서에 다 나와요. 우리가 일명 이걸 뭐라고 불러요? 오병이어의 기적이라고 부르잖아요. 물고기 두 마리에 보리떡 다섯 개로 오천 명을 먹였, 몰라요? 다 아는 얘기인데? 이거 예수 안 믿는 사람들도 아는 얘기예요. 교회 안 다니는 사람들도. 예수님이요? 아멘 세게. 예수님이요? 글쎄 물고기 두 마리에 보리떡 다섯 개로 오천 명을 먹였대요. 어? 할렐루야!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자, 이제 이렇게 얘기하면 이 자리에 앉아있는 사람도 둘로 갈라지는 거예요. 와우, 놀라워라. 정말? 와, 아멘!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이 있을 것이고, 한 사람은 입술로 아멘 하라는 게 억지로 아멘을 하지만 속으로 말이 되는 소리를 해. 무슨 물고기 두 마리 보리떡 다섯 개 오천 명을 먹이냐, 말이 되는 소리를 해. 이 말씀이 그러나 안타깝게도 여러분들이 믿든 안 믿든 상관없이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에 다 나와. 그 얘기는 뭐예요? 그만큼 중요한 얘기라는 거예요. 그만큼 중요한 얘기라는 거죠. 그러면 주님께서 왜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키신 겁니까? 다른 복음서에 보면요, 예수님이 단순히 말씀만 전했다고 나오지 않아요. 많은 병자를 고쳐주셨더라, 이렇게까지도 나와요. 그러니까 허다한 사람들이 장정만 오천 명, 적어도 이만 명, 줄잡아 이만 명의 사람들이 예수님께 몰려왔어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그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해 주시고 그들의 병자를 고쳐주시고 귀신을 내쫓아 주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얼마나 신기해요. 말씀도 얼마나 좋고 기적도 막 일어나니까요, 예수님 곁을 떠나지 않은 거예요. 그렇게 해는 중천을 지나서 이제는 뉘어뉘어지는 저녁이 된 거예요. 이제 저녁 때가 되고 이런저런 이제 몰려오는 거죠. 어둠이 몰려오고 있는 거예요. 그 상황 속에서 제자들이 딱 보니까 이대로 있으면 안 되겠더란 말이죠. 그래서 예수님을 찾아와서 아뢰는 거예요. 뭐라고 아뢰느냐? 예수님, 여기는 빈들입니다. 마을도 없고 가게도 없고 아무것도 없습니다. 근데요, 이제요 해가 저물어 오면서요 땅거미가 치고 있습니다. 그러니 이 사람들을 마을로 보내셔야 합니다. 지금까지 먹지도 못하고 마시지도 못하고 쉬지도 못했으니까 이제 저녁 되고 밤이 되고 추워지면 갈 수가 없습니다. 어두워지면 갈 수가 없어요. 그러니 예수님, 빨리 저들을 마을로 내려보내셔야 됩니다. 그래야 저들이 먹고 마시고 쉴 수 있습니다. 이렇게 예수님께 시간을 알려드린 거예요. 상황을 알려드린 거예요.
그때 주님께서 그렇게 얘기하는 제자들을 보고 뭐라고 말씀하셨답니까? 우리 본문 삼십칠 절 말씀을 같이 읽어봐요. 삼십칠 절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대답하여 이르되 너희가 뭐를 주라? 뭐를 주라? 아니, 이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까? 지금요 저들을 마을로 내려보내서 먹여야 된다니까요. 쉬게 하고 마시게 해야 된다. 그렇지 않으면 큰일 나요, 예수님. 그랬더니 예수님이 하신다는 말씀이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아, 주고 싶죠. 주고 싶죠. 제자들이라고 주고 싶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제자들 그렇게 못돼 먹은 사람들 아닙니다. 지들어서 지들만 처먹고 사람들은 뭐 떡작 한 조각 안 주는 냉혈알들이 아니. 왜 아멘을 안 하세요? 그럼 베드로나 야고보, 요한이 냉혈알이었으면 좋겠어? 지들은 배 터지게 먹고 남들은 하나도 안 도와주는 그런 사람이었으면 좋겠어? 그건 아니잖아. 그런 사람이었다면 예수님을 쫓아오지도 않았어요, 여러분. 적어도 예수님 따라올 정도 되면 내가 안 먹어도 나눠줄 줄 아는 사람이었던 거지. 근데 정말 아무것도 없었던 거예요. 떡도 없고 돈도 없고 시간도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을 찾아와서 저들을 먹게 하고 쉬게 해야 됩니다, 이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하신다는 말씀이 너희가 먹을 것을 주면 되지 않겠느냐. 누구는 그러고 싶지 않느냐고요. 누구는 그렇게 하고 싶지 않아요? 그러니까 제자들이 곧바로 예수님한테 답하는 거예요. 본문 삼십칠 절 말씀을 다시 읽어볼게요. 시작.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하시니 여짜오되 우리가 가서 이백 데나리온의 떡을 사다 먹이리까. 지금 이백 데나리온의 떡을 사올 만한 것도 없고, 설령 떡이 있은들 그걸 사올 만한 돈도 없고, 돈이 있다 한들 지금 어두워지고 있다니까요. 우리가 그 떡을 다 사갖고 오면 이미 깜깜한 밤중이에요. 예수님, 시간도 안 맞고 돈도 없고 떡도 없고 여력도 없어요. 그걸 왜 예수님 모르시나요? 우리가 있으면 벌써 나눠줬지. 없는 거, 그게 문제거든요. 사실 인생의 낙심과 실망이 여기서 오는 것 아닙니까? 내가 도깨비 방망이라도 가지고 있어서 두드릴 때마다 금은보화가 떨어진다면 내가 왜 남을 도와주지 못하겠어요? 내가 마음에 조금이라도 넉넉한 여유가 있다면, 내가 좀 평안하고 내가 좀 살만하면 왜 내 주변의 이웃들을 돌봐주지 않겠습니까? 나 그렇게 못된 놈 아닙니다. 사실 주님께 순종하고 싶어도 순종하지 못할 만한 상황이 나한테는 주어지거든요.
이게 우리 인생의 슬픔이고 내 믿음의 한계 아니겠습니까? 적어도 오늘 우리가 여기 모여서 예배하며 하나님 말씀 앞에 아멘하고 찬양하는 여러분들이 적어도 주님 말씀에 나는 순종 절대로 안 할겨 이러면서 예배 나온 사람이 한 명이라도 있겠어요? 주님 말씀하시면 난 절대로 순종 안 할겨 이러면서 찬양하고 기도하는 사람이 있겠습니까? 적어도 다 저처럼 나왔겠지. 주님 말씀만 하시옵소서 이 종이 듣겠나이다 이러면서 나왔겠지. 듣기는 뚫어지게 잘 듣기는 하지만 주여 말씀하시옵소서 이 종이 듣겠나이다. 저도 항상 그래요. 항상 기도할 때마다 그래요. 주여 말씀만 하시옵소서. 주의 종이 왜 아멘을 안 해요? 그럼 제가 기도할 때 주님은 떠드세요, 나는 듣든지 말든지 이러면서 기도할 것 같아요? 저는 절대로 이런 기도를 해본 적이 없어요. 저는 언제나 오늘도 기도했어요. 주여 말씀만 하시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까지만 가요. 그 뒤에는 순종하겠습니다라는 것까지 가야 되는데 사실 나만 그래요? 여러분들도 그렇지. 응. 단지 목사는요 들키지 않을 뿐이지. 응. 순종하는 것처럼 보일 뿐이지. 왜 순종 못해요? 없어서. 가진 재주도 미천하고 가진 돈도 부족하고. 사실 자식들이 왜 문제가 되는 겁니까? 공부 잘했으면 좋겠는데 머리가 딸려서 못하고, 머리가 딸리는 건데 노력 안 한다고 야단쳐서 더 애들이 죽어 자빠지는 거지. 아우 진짜 심각한가 보네. 아멘 안 하는 거 보니까 웃자고 했는데 아무도 안. 여러분 자식이 결혼 빨리 했으면 좋겠는데 안 하니까 문제지. 결혼을 안 하는 게 문제가 아니고 애인조차도 못하고 연애도 없어. 결혼을 했는데 자식을 안 낳네? 애가 공부는 마쳤는데 직장을 안 구하네? 다 없어서 문제 아닙니까? 그런데 내가 금수저라도 물려줄 수 있으면 상관이 없는데 금수저 물려줄 금수저가 내가 없잖아. 그러니까 걱정 근심이잖아요. 낙심이 여기서 오는 거잖아요. 왜 우리가 주님께 순종 못해요? 없어서 못하는 거지 있는데도 안 해요? 제자들의 문제도 여기에 있는 거지요. 주님, 떡을 주기 싫어서 안 줘요? 고기를 주기 싫어서 안 줘요? 있으면 줬지요. 근데요, 지금 예수님 드실 떡조차도 없어요. 그런데 어떻게 저들을 먹이라 하십니까? 가장 합리적인 방법이 뭔지 아세요? 가장 좋은 방법이 뭔지 아세요? 가장 기가 막힌 방법이 뭔지 아세요? 제자들도 고민했습니다. 이들이 배고파하고 지쳐하고 힘들어하고 이들이 목말라 하는데 물도 주고 떡도 줘야 되는데 고기도 줘야 되는데 잘 대접해 줬으면 좋겠는데 가장 합리적인 방법이 뭘까? 이들이 지금 땅거미 가지는 이 어둠 속에서 저들이 가장 배부를 수 있는 방법이 뭘까? 제자들도 고민했어요. 그 고민의 흔적이 성경에 나옵니다. 어디에 나와요? 삼십육 절에 나옵니다. 본문 삼십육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본문 삼십육 절 제자들의 얘기입니다. 시작. 무리를 보내어 두루 촌과 마을로 가서 무엇을 사 먹게 하옵소서. 이게 딱 맞는 방법이에요. 가장 합리적인 방법인 겁니다. 왜? 생각해 보세요. 이 옛날에는 마을이 크지를 않았잖아요. 근데 지금 모여있는 사람이 몇 명이에요? 장정만 오천 명, 적어도 이만 명 이상의 사람들이 모여있는 거예요. 그들이요, 한꺼번에 한 마을로 들어가 본다고 생각해 보세요. 조그마한 마을에. 어떻게 그들을 다 먹이고 재울 수 있습니까? 못 재워요. 아무리 양구가요 잘 준비가 되고 좋은 동네고 인심 좋고, 주님 나 인심 더럽게 없는 데서 살고 있어요. 좀 봐주셔야 돼. 양구가 얼마나 좋은데요. 인심 좋고 친절하고, 할렐루야. 아멘 한 사람만 복이 있을지어다. 그냥 아멘 안 한 사람은 더럽게 못 사는 동네에서 살지어다. 그냥. 여러분 인심 좋고 얼마나 잘 준비. 그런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양구 국민이 이만 몇, 몇백 명이랴. 그런데 이만 명이 한꺼번에, 그것도 저녁 낮에 한꺼번에 들이닥친다고 생각해 봐요. 먹을 데 있어요? 잠잘 데 있어요? 어디 가서 뭘 먹고 어디 가서 줘. 하물며 지금도 먹을 거리가 풍성한 이 시대, 냉장고에 먹을 걸 싸놓은 시대도 다 못 먹여요. 이만 명을. 이만 명밖에 안 되니까 인구가. 그런데 생각해 보세요. 이 이만 명의 사람이 한꺼번에 퍼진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니까 제자들이 기가 막힌 방법을 생각해낸 거예요. 두루 다니며, 두루 이촌 저 마을 다 뿔뿔이 잘 나눠줘서 사람들이 가서 이 마을에서도 먹고 저 마을에서 먹을 수 있게 해주세요. 가장 이성적이고 합리적인 방법을 제시한 겁니다. 제자들이라고 고민 안 한 게 아니에요. 제자들이라고 연구를 안 한 게 아닙니다. 적어도 이들을 먹이려면 이백 데나리온의 떡이 필요하다는 계산이 이미 섰고 이미 근심하고 염려하며 준비했다는 거예요. 이백 데나리온 돈이 필요해. 근데 우리에게 그 돈은 없잖아. 그럼 어떻게 하겠어? 마을로, 한 마을로 몰려가면 다 굶어. 그러니까 뿔뿔이 흩어지게 해줘야 돼. 당신은 이쪽으로 가고 당신은 이쪽으로 가고 이렇게 나눠줘야 돼. 그래야 다 쉴 수가 있어. 먹을 수가 있어. 제자들도 고민했다고요. 근데 그런 제자들 향해 주님은 한마디 하시는 겁니다. 너희가 먹을 것을 주어라. 이렇게 말하죠. 신앙의 갈등은 사실 여기에서 시작되는 겁니다. 전지전능하신 주님께서 제자들이 이런 상황을 몰랐겠습니까? 주님은 현실도 모르고 상황도 모르고 형편과 사정도 몰라서 돈 한 푼도 없고 떡을 먹을 만한 떡도 없다는 걸 몰라서 무슨 제자들이 뒤로 말이죠, 수레로 빵을 쌓아놓고 사는 줄 알아서 나눠주라고 말씀하셨겠느냐고요.
아니라는 거죠. 예수님도 이런 사정을 누구보다도 잘 알고 계셨다는 거예요. 우리의 머리카락까지 세시는 받으신 분이 하나님이신 줄로 믿어요. 이 세상 우리의 심령 깊은 곳까지 통찰하신 분이 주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내가 아무도 모르는 은밀한 죄를 져도 주님은 알고 계시는 줄로 믿어요. 그래서 은밀한 죄를 고백할 때 주님은 우리를 씻어주시고 우리를 의롭게 깨끗하게 해주시는 줄로 믿어요. 모든 것을 다 아시는 분이 주님이시란 말이에요. 그럼 이런 상황조차도 모르시겠느냐는 말이에요. 알고 계셨어요. 알고 계시면서도 불구하고 제자들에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하고 말이죠. 그래서 따라해 볼래요? 순종이 필요한 겁니다. 그래서 순종이 필요한 겁니다. 순종은 이성적인 것도 아니고 합리적인 것도 아닙니다. 순종은 주님이 말씀하셨으니 그냥 따르는 거예요. 그게 순종인 겁니다. 제자들이요, 가진 게 없거든요. 지금 먹을 수 있을 만한 양이 없어요. 그랬더니요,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우리 본문 삼십팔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세요. 뭐라고 돼 있나? 삼십팔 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삼십팔 절 시작. 이르시되 너에게 떡 몇 개가 있는지 가서 보라 하시니 알아보고 이르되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가 있나이다. 주님께서 그런 제자들의 형편과 사정을 다 아시면서 뭐라고 말씀하셨느냐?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그러면 그래? 없어? 없으면 너에게 있는 게 뭔지 한번 찾아봐라. 뭐가 있니? 찾아봐라. 찾아봤더니 물고기 두 마리와 보리떡 다섯 개를 찾아왔다는 거예요. 있는 게 이것밖에 없어요. 물고기 두 마리, 보리떡 다섯 개. 여러분, 물고기가 두 마리, 보리떡 다섯 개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한 마리면 어떻고 두 마리면 어떻고 열 개면 어떻겠어요? 여러분, 주님이 말씀하신 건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았어요. 어디 가서 떡 백 개는 찾아와야 되지 않겠니? 물고기 백 마리는 찾아와야 되지 않겠니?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신 적이 없어요. 있는 거 갖고 와봐. 뭐 있니? 있는 거 한번 갖고 와봐. 갖고 왔더니 물고기 두 마리와 보리떡 다섯 개였다는 거예요. 보리떡 다섯 개가 아니라 보리떡 네 개여도 상관없다니까. 세 개도 갖고 왔더니 예수님 있는 게 보리떡 한 개하고요, 물고기 한 마리가 있긴 있었는데 이놈의 새끼가요 배가 고프다고요 반조가리를 껴먹어갖고 반마리밖에 없어요. 생선 대가리밖에 없는데 이만큼을 괜찮겠어요? 갖고 오는 게 중요한 거예요. 옆 사람한테 인사해보세요. 그대가 가지고 있는 게 풍성하진 않아도 가지고 있는 거 뭐라도 있지 않겠어요? 주님 그거 찾으시는 거라. 아멘. 내가 내 자녀를 완전히 복되게 할 수 있을 만한 능력은 없어도 내가 내 자녀를 키울 수 있는 힘은 나한테 주셨잖아요. 내가 내 아내와 남편을 완벽하게 케어하는 퍼펙트한 현빈 같은 남편이 되거나 고소영 같은 아내가 될 수는 없어도 그래도 사랑하는 마음은 주셨잖아요.
아멘이십니까? 여러분, 우리는 지혜도 부족하고 가지고 있는 것은 부족해도 그래도 하나님, 내가 금수저는 물고 태어나지 못했어도 흙수저는 물려서 태어나게 해주셨잖아요. 주님이 그거 찾으시는 거예요. 백 마리면 어떻고 오십 마리면 어떻고 한 마리면 어떻겠어요? 주님이 찾으시는 것은 너에게 무엇이 있느냐를 찾는 거지 너에게 물고기 백 마리가 없니? 이걸 찾는 건 아니라 주님의 기적은 내가 얼마만큼 많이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서 성패가 갈리는 게 아니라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것 때문에 기적이 일어나는 겁니다. 그래서 주님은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에게 있는 게 뭐가 있니? 그거 갖고 와라. 그리고 나서 뭐라고 말씀하세요? 우리 말씀만 한번 읽어보세요. 어떻게 하셨는지 사십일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사십일 절 시작. 예수께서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사 하늘을 우러러 뭐하시고 축사하시고 떡을 떼어 제자들에게 주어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게 하시고 또 물고기 두 마리도 모든 사람에게 나누어 주셨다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았어요? 물고기 두 마리 보리떡 다섯 개를 가지고 설령 이게요, 어떤 사람한테는 물고기 두 마리야 다섯 개겠죠. 보리떡 다섯 개겠죠. 그러나 어떤 사람한테는 물고기 한 마리고 보리떡 두 개밖에 없어요. 그러나 어떤 사람은 물고기가 백 마리고 보리떡도 백 개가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러나 그게 얼만큼 되든 상관이 없어요. 주님은 그게 몇 마리든 몇 개이든 상관없이 양손으로 붙잡으시고 하늘을 향해 축사하시며 하나님, 이것이 저들에게 기적의 양식으로 하늘의 양식으로 임하게 하시옵소서 축사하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나서 성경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렇게 얘기하지 않아요. 자, 준비가 됐어. 이제 물고기 두 마리와 보리떡 다섯 개로 내가 너희들을 먹일 것이다. 한 줄로 쫙 서라. 일열 종대 한 명씩 나와. 음, 개똥이, 너 물고기 몇 마리 필요하니? 두 마리, 두 마리. 보리떡 열 개. 주님이 이렇게 하시지 않았어요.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축사하신 후에 제자들의 바구니에 담아주셨다. 제자들은 예수님께 받았지만 오천 명의 사람들은 제자들에게 받았습니다. 이백 데나리온이라는 돈도 없고 떡도 없고 그들이 가지고 온 것은 어린아이 물고기 두 마리 보리떡 다섯 개가 전부였지만 하늘을 축사하시고 주님이 일열 종대로 서라. 한 명씩 한 명씩 떼준 게 아니에요. 제자들은 예수님께 받았고 오천 명은 제자한테 받았다는 거예요. 그리고 결국 주님이 말씀하신 대로 제자들이 오천 명을 먹이고 열두 광주리가 남았어요. 여러분들을 통해 여러분 가정을 먹이실 겁니다. 여러분들을 통해 여러분 일터를 먹이실 것이며 저와 여러분들을 통해 이 양구 땅을 먹이실 겁니다. 양구감리교회가 가지고 온 것은 오병이어지만 그거를 마을 지도자들은 다 드시고 기쁨으로 가서 그 마을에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킬 줄로 믿어요. 누군가는 시작해야 한다면 그게 내가 됐으면 좋겠고, 누군가가 시작해야 한다면 양구감리교회가 됐으면 좋겠고, 누군가를 통해 역사한다면 여러분들 통해 그 역사가 일어났으면 좋겠어요. 내가 가지고 있는 게 백 마리든 열 마리든 상관이 없습니다. 백 개든 한 개든 상관이 없어요. 내가 배고파서 반쪽은 띄어 먹어서 반 개밖에 없어도 상관은 없어요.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가지고 와. 그리고 내가 너를 이곳으로 채워줄게. 그럼 너는 그걸 가지고 네 마을을 채우고 네 가정을 채우고 네 이웃을 채워라. 그렇게 쓰임받는 양구감리교회가 됐으면 좋겠어요. 그런 바구니에 열두 바구니가 충만했듯이 양구감리교회는 여전히 충만할 것이며 여러분들의 심령도 여전히 충만할 것입니다. 힘드세요? 어렵습니까? 정말 내 힘 갖고도 내 인생 살아내기가 힘든데 자식도 속썩이고 남편도 속썩이고 일하는 것들도 속썩입니까? 심지어는 대한민국도 티비만 틀면 속을 썩입니까? 여러분 괜찮아요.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먹을 것을 주면 되지 않겠니? 나 없는데요. 괜찮아. 있는 것만 갖고 와. 그것만 해도 충분해. 그리고 축사하시고 우리를 채워주실 것입니다. 그 채움이 여러분 한 주간의 삶을 주장하는 복된 인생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우리